가끔 슈나장으로 쓰리디 아이돌 라이브 같은 거 오리지널 곡으로 해서 하고, 회사가 상장만 안 하면은 그래도 요즘에 쓰리디 게임에 대한 열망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가 정리되었습니다. 과도하다.
뭔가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뭔가, 뭔가 있어요. 그러려면은 사람도 더 많아져야 되고 하는데 왠지 도매나라면은 점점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만 같은, 회사에서도 어떤 식으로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는 게 있는데, 림버스는 도시를 열두 명이서 정해진 멤버로만 쭉 도니까 완전히 옴니버스식으로 도시에 장소가 아예 다른 한 챕터 완전 다르게.
위험인물 발견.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탈출 개체 확인.
잠시만요. 여기 쇼핑 좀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도시, 도시의 여러 공간에서 아예 다른 주인공으로, 어떨 때는 팔 급 해결사가 주인공이었다가 다음 업데이트 때는 조직의 뭐 조직원으로서 쓰리디 삼 인칭 액션 게임을 하는데 막 오픈 월드 그런 게 아니고 정해진 스테이지 안에 딱 있는 그 반쪽짜리 오픈 월드라고 할까요?
직접 타도하죠.
정해진 필드가 있고 그 안에서 밀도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것도 그냥 욕심으로는 라이브 서비스로 하고 싶어요. 꾸준하게 업데이트 하면서 개별적인 인물들 이야기를 내고, 그리고 저는 쓰리디 게임 같은 걸 할 때 킬 모션 이런 건 엄청 좋아하거든요.
받아볼 이런 것도 되지.
전반적으로 액션을 뚜두둑 하다가 이제 피니시 모션, 킬 모션이 나올 때 더 유연하게 막 나온단 말이에요.
최선의 방어를!
카메라 워킹이 생기면서 제압하고 막 팔 뚜시뚜시 막 어떻게 하고 그런 걸 보면은 조작하는 건 아니어도 액션감이 느껴지고 다양하게 킬 모션을 피하고 싶은 그런 개인적인 욕망이 많이 들어간 쓰리디 게임을 만들고 싶네요. 그러려면은 백 명은 필요하다. 백 명은. 그리고 그러면은 또 좋은 거가 림버스하고도 크로스오버가 될 수도 있고, 또 <clears throat> 생각한 딱 이상적인 시나리오, 뒤틀림 탐정 게임도 별도로 안 나오고 옴니버스를 했잖아요. 그래서 옴니버스 챕터로 뒤틀림 탐정 이야기도 업데이트를 하고 그러면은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많이 <clears throat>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굵직한 도시 이야기의 좀 메인 스토리 정사나 이런 것들은 림버스 컴퍼니에서 좀 이뤄지고, 그때 못 다뤄줬던 이야기들, 쓰리디 액션 게임이어도 장르가 또 미묘하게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 또 막 모제스가 주인공일 때는 살짝 쓰리디 삼 인칭 액션 게임이라 하더라도 막 무쌍 이런 느낌이 아니고 뇌지컬을 필요로 하거나 약간 좀 정적인 느낌의 장르적 액션을 보여주고, 베스파나 에즈라가 주인공이다 그러면은 네, 데빌 메이크라이 같이 파바박 하고, 엘씨씨에이의 카이만이 주인공이다 그러면은 전투를 하긴 해도 틀린 시뮬레이터 게임들처럼 림버스 애들이 지나간 자리를 직접 청소하고 할 점 주워 담으면서 이야기가 또 진행이 되고 이런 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서 쓰리디 게임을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림버스처럼 적어도 육 개월마다 업데이트를 하고 뒷탐으로 한번 나왔다가 아예 또 다른 주인공이 나왔다가 그리고 또 다시 또 뒷탐 이어졌다가 약간 림버스 컴퍼니하고 이어지는 거 나왔다가 또 림버스 컴퍼니에서는
어? 탈출 개체 확인. 멈춘. 체납한 시간은 전부 징수. 약화되는
개체가 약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 액션 삼인칭 액션 게임에서 나왔던 캐릭터가 또 스토리적으로도 더 등장을 해서 캐릭터의 입체감이나 빌드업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최대전 집행한다. 체납한 시간은 전부 징수했으니.
네, 그러려면은 많은 각오가 필요합니다. 아, 근데 그러면 진짜 백오십 명 정도 된다? 이러면은 회사가 백오십 명이다?
이것밖에 못한.
지금 같은 이런 방송이나 또 이런 게 될까 싶기도 하면서도 근데 또 상장을 안 했으면은 상관없지 않나?
따르겠습니다.
라는 생각도 그런 면에서 고민이에요.
그렇게 서 있으니
네, 근데 어쨌든 쓰리디 삼인칭 액션 게임을 라이브 서비스로 업데이트해가면서 하면 재밌겠다. 요즘의 시대의 흐름이 패키지 게임을 하나만 딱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라이브 서비스 게임으로 그 플레이어분들에게도 연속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하면서 해야지 좋은 것 같아요.
사냥감인가? 몸이 끓어오르.
얼마 안 걸릴 거야.
지금은 패키지 게임도 계속 사실 한번 구매하고 나면은 업데이트가 더 없으면 또 아쉬움을 느껴지는 게 요즘의 느낌이기도 하고, 예전에는 씨디 하나 사고 그냥
동정은 필요 없겠.
최대전.
다 끝이었잖아요, 사실 콘텐츠가. 근데 요즘에는 디엘씨가 언, 언젠가부터 생기고 또 그 이후에 패키지 게임 같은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 나오면서 바뀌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패키지 게임스러운 라이브, 라이브 서비스
최선의 방어! 빨리 무했다면 지불할 능력도 의사도
괜히 거스르지 말고.
게임을 만드는 게 앞으로의 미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또 만들어지면 사옥을 만들려면은 이십칠 년 겨울이고 그러면 그 전에 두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무실을 임시로 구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탈출 개체 확인.
최대전.
또 전체 이사하고 세팅하고
음, 완전히 멈춘. 체납한 시간은 전부 징수했으니.
아 될지도 그냥 아예 컴퓨터하고 책상 다 새 걸로 한 다음에 세팅 다 되고 나면 그때 그냥 사람들 문만 가서 이사하게끔 나쁘지 않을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직원분들을 진짜 예전과 뭐 지금과 힘도 다 케어해드리긴 어렵긴 한데 딱
최... 벌써 버벅이나?
직원분의 능력으로 좀 체크하고 게임
집행한다!
어디가 쪼개지지 않.
만들고, 저는 그건 팀장분들과 주로 소통을 하고 팀장분들은 팀원들을 관리하고, 그러면 저는 스토리나 컨셉 이런 거 디렉팅을 림버스하고 새로운 게임 기획하면서 가끔 슈나장으로 쓰리디 아이돌 라이브 같은 거 오리지널 곡으로 해서 하고, 회사가 상장만 안 하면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검이 쪼개지지 않. 제가 정리되었습니다. 각오하죠. 대검
그렇게 서 목이 떨어질 수.
회사가 상장이 되는 순간 회사가 제 회사가 아니게 되는 거기 아, 쓰리디 게임 만들고 이러면 뭘 하, 하고 싶은 몸이 근질근질 거리면서도 또 겁이 나기도 하고 림버스 하던 거라도 또 잘해야 되는데 잘 하려고 노력하겠지만 언제나 잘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럴 거면 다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탈출 개
이런 의식의 흐름.
편하게 가.
십 년 뒤, 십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십 년 전에 제가 지금 같은 모습일 거라고 생각은 못했으니까. 방금 말한 쓰리디 게임에 대한 개요 같은 거를 한번 준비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필요 없겠죠?
컨셉 아트나 이런 것들 구체화를 해보고 싶긴 하네요.
전부 준수했으니
약간 조증 시즌이 좀 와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하고 싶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림버스 다음에 쓰리디 게임을 같이 해가지고 잘 되면은 프문 테마 파크, 프문, 프문랜드.
자의 위.
네, 회사가 커졌을 때 걱정인 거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잘 이 비법 소스를 우려낼 수 있, 있을 것인가 이런 게 걱정이 돼요.
정당한 공무집행.
아무래도 회사가 커지면은 책임져야 될 것도 많고 압박감도 커지니까 좀 도전적인 거를 하기 힘들어지지 않, 않을까?
탈출객이 남은 시간은 탈 탈출 개체 확인. 편하게 가자고요.
하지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도 그쯤 되면은 목표가 도전적인 거를 좀 헷가닥 해가지고 하는 사람이란 거를 알고 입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닐까?
<laughs> 나 이런 줄 알고 입사했잖아. 어? 나 버튜버 하는 거 안 봤나? 장수한 채널에서 키리누키 열 개씩 보고 오는 거 이거 입사 기본 조건 아닌가? <laughs> 거긴 정리도 잘 돼 있다고. <laughs>